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장이 딱 맞췄네요. 기관전략부 안혁부장입니다. 오늘도 장 마감 시간을 맞춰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4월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엔 그래도 좀 상승을 했으면 하면 생각이 좀 있었는데, 네, 아무래도 이제 다음 주 있을 5월 3일 공매도에 관련된 이슈들이 굉장히 시장에서 눌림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15시 30분 30초를 지나가고 있고요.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이제 막 들어오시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좀 다들 슬픔에 잠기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희는 그래도 잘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전일 제가 말씀드렸던 디즈니 플러스와 쿠팡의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 종목에 대해서 정말 한 2만 회 정도의 누적 조회수가 나오면서 너무나 지금 핫하게 <laughs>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참고로 저희가 100분밖에 모시지 못하는 거 너무나 죄송합니다. 100분 안에 들어오시려면 지금 이 순간, 네, 아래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분 안에 들어오시면 뭐가 좋냐? 맞습니다. 선매집 구간 다 올라서 급하게 5분 10분 남기고 급하게 주는 거, 그거 저희 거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쵸? 3일에서 5일 동안 충분히 매수할 수 있고 저점 타이밍까지 저희가 바로 잡아드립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히든 종목인 new를 찾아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출발해보겠습니다. 전일 글로벌 시장은 보이시죠? 예, 빨간불이 켜져 있습니다. 이보다 더 좋을 게 있을까요? 체크할 것도 별로 없고요. 오늘 국내 시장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국내 시장 좋지 않습니다. 네, 왜 좋지 않을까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차잔고 관련, 공매도 관련돼서 괜찮다고 계속해서 무르짖고 있는 우리 외국인과 기관들 계속해서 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코스닥과 코스피 두 양시장 아주 공통적으로, 네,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고요. 특히 금융투자, 네, 금융투자 관련돼서 이 기관이 어떤 자금이냐면 쉽게 얘기하면 증권사에 있는, 그 다음에 자산운용사나 투자자문사, 이게 굉장히 단기 자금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개인 자금이라고 또 살짝 봐도 괜찮을 정도의 자금이고요. 투신 같은 경우에는 펀드 자금입니다. 최근에 펀드 환매가 워낙 많이 나와서, 예, 특별히 하락할 것도 없습니다. 예, 기금은 얄미운 기금. 예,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가장 핫한 거는, 예, 전일 그 문자 중에서 질문을 좀 주신 게 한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풍제약 이거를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조금 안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쵸? 전일 3일 전에 최대주주가 200만 주 팔았습니다. 최대주가 팔았다는 거는 당연히 주가에 좋지 않습니다. 그쵸?
네, 피라맥스 관련돼서 팬데믹 치료제의 임상 실험 계속 하고 있는데 그거 상관없이 최대주주가 매도를 하면서 하락세를 계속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가 차트를 한번 살짝 그려봤는데 현재 20점이 저희가 말씀드렸던 가장 바닥 시점이거든요. 근데 현재 바닥을 살짝 밑으로 내려왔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이 부분이 좀 하락 바닥이 아닌가라고 판단을 하고요. 상단은 10만 500원, 600원 정도 요 사이에 채널을 형성해서 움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 60일 이평선이 강한 저항선으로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짧게 이렇게 구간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일단 현재로서는 바닥 다지고 다시 한번 급등에 대한 기대를 한번 해볼 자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종목 뭐죠? 네, 아바텍 관련돼서, 아바텍은 MLCC와 그다음 5G 관련된 종목이죠. 예, 맞습니다. 5G 통신 장비 관련돼서 뭐 미국의 AT&T나 지금 그쪽에 계속 수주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캐나다 쪽에 그 캐나다 끝에 부분 어디 그 부분에 이번에 그 삼성전자가 또 수주를 좀 따냈고, 그다음에 인도 쪽에도 좀 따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을 하고 있는 건 맞다. 그리고 글로벌 팬데믹이 조금씩 접종률이 높아지면서 5G 구축 관련돼서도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 본격적인 5 구축의 원년이 될 거라고 올해는 보고 있고요. 그렇다고 하면 하반기 때는 한번 상승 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짧게 보면 이 부분이 이제 하락을 보시면 되죠. 그쵸? 보이시죠? 예, 이 부분이 저점입니다. 저점. 바닥 다졌고요. 61선 이평 지지 살짝 받았고요. 짧게는 이런 채널을 좀 살짝 만들고 있어요. 상승 채널을 현재 만들고 있고, 하나, 둘, 셋 오늘까지 3일 하락했으면 보통은 그 다음에는 한번 상승이 나옵니다. 여기 좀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그렇다. 그래서 어디까지? 네, 채널 상단이 이 부분까지 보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까지는 충분히 한번 가볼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자 보내주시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청약이 좀 있었죠. SKIET 관련된 청약이 있었습니다. 정말 역대급이었습니다. 뉴스 한번 살짝 보실까요? 역대급 청약 기록을 세웠다. 최종 증거금이 81조 원입니다. 도대체 이런 돈은 어디서 나는 겁니까? 네, 정말 유동성 풍부하고요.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돈 많습니다. SKI 테크놀로지, 이거 제가 지난번 말씀을 살짝 드렸습니다. 뭡니까? 예, 습식 분리막. 예, 분리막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건식과 습식. 그쵸? 딱 봐도 습식이 뭔가 로열티 하겠죠? 맞습니다. 로열티하고 고부가 가치입니다. 건식은 지금 일반적인 우리 커머셜한 거고요. 증거금 81조 모였고, 자, 바로 직전에 SK 바이오사이언스보다 18조 원이 가장 많습니다.
역대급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이제 복수, 쉽게 얘기하면 한 명이 여러 군데 증권사를 돌아다니면서 증거금을 넣어서 청약할 수 있는 마지막 이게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부터 나오는 공모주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예, 한 증권사에 하나밖에 못합니다. 한 명이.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따상이 나올 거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오늘 또, 네, 공매도 이거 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제가 굉장히 그 아이러니한 게 이겁니다. 네. 좀 보죠. 제가, 예, 그림으로 해놨나요? 잠시만요. 아, 네. 일단은 요거 한번 살짝, 예, 라이브니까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요겁니다. 일단 뭐 대차잔고 관련돼서 이건 뭐냐면은 이거 지금 신용잔고 증가하는 거거든요. 이게 결국에는 공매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매도를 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좀 빌려놓은 거거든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종목들 쭉 있는데 요 종목들 뭡니까? 조심하라는 얘기입니다. 예, 조심하라는 얘기입니다. 뭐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요 종목 중에서도 조금 뭐 실적이 좀 안 받쳐주고 쉽게 얘기하면 뉴스 하나로 몇 개로 또 흔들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조심하라는 얘기고요. 또 하나는 예, 증권가 말하면 조심해야 될 종목들 제가 또 한번 요걸 딱 찾아냈죠. 찾아내서 요것도 한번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네, 보이실 겁니다. 쭉쭉 보시면 예, 뭐 롯데관광개발부터 시작을 해서 호텔신라, 코스피 200 지수 관련돼서 KMW, HLB 상상인 여기 뭐 종목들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조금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쵸? 맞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5분의 1 액면 분할 전에 이제 그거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감안하면은 카카오는 아닙니다. 오히려 대차잔고가 줄었어요. 예, 카카오는 아니고 나머지 부분들은 해당 사항이 좀 있습니다. 여기 제가 카카오, 예, 맞죠? 액면 분할 1350만 주인데 1545만 주보다 오히려 309만 주 줄었습니다. 카카오는 제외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가장 큰 특징주는 네, 여전히 뭐 계속해서 아주 혼란스럽습니다. 하루 1일 하는 그런 시장이고, 반면에 노루자 들어간 거, 우자 들어간 거 계속해서 홀딩스 요런 종목들, STX는 말씀드렸죠. 하이스틸 관련돼서 삼현철강 이런 친구들 계속해서 포스코 강판이라든지 예, 굵직굵직한 거, 예, 철강, 예, 정유화학, 예, 무거운 거 이런 종목들 계속 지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또 SBS 미디어홀딩스 같은 경우에 최대주주 TY홀딩스와 흡수합병 관련돼서 오늘 상한가, 아까 예, 상한가까지 들어갔다 살짝 밀렸네요. 그래도 25% 현재 수익 중에 있습니다.
그 외에 보령제약은 예, 치료제 계속해서 그 팬데믹 관련된 치료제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종근당 홀딩스도 마찬가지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뭡니까? <laughs> Self medication 어려운 말이지만 요거 그냥 내가 내 몸을 지킨다 뭐 이겁니다. 그래서 뭐 락토핏 그냥 열심히 유산균 먹겠다 뭐 이겁니다. 그 얘기 계속하고 있고요. 뭐 조바이든 하면 관련돼서 CS 윈드 당연히 나와줘야 되고요. 상강의 MNT 해상풍력 관련돼서 뭐 공급 체결도 이 부분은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계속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뭐 놀랄 것도 아닙니다. 요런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해서 관심 종목으로 보여주시고 매수도 해주시고 예, 이렇게 좀 이루셔야 됩니다. 또 하나는 이루다, 예, 복합 치료기 시크릿도요. 미국 FDA 승인 관련돼서 오늘 예, 아주 급등 좀 나왔었고요. 또 하나는 빅텍이 이건 뭐 핵실험 경고에서 살짝 등락이 있었는데 뭐 이건 크게 뭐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쵸? 그러면 저희가 라이브를 만든 가장 큰 이유는 뭐죠? 네, 전일 말씀드렸던 바로 new에 대한 팩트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뭐 데이터들 얘기를 하고 있고 하는데 그거 뭡니까? 듣기엔 좋다고 그랬죠. 그런데 저희 거 아닙니다. 그거 들은다고 해서 저희가 경제 전문가도 아니고, 그쵸? 그거에 대해서 분석을 하다 보면 벌써 종목은 다 올라가 있고, 그쵸? 그래서 이제 마음 먹고 딱 사면 어딥니까? 꼭지입니다. 꼭지. 그쵸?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걸 한번 보셔야 돼요. 이게 정답이거든요. 바로 이 부분, 그쵸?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들에서 좀 잡아주셔야지만 그래야 요만큼이 내 거고, 그쵸? 네. 이만큼이 내 거고 이만큼이 내 거랍니다. 요거에서 잡으면 뭐합니까? 보통 근데 뉴스가 이때 나와요. 이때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짜증납니다. 그쵸? 그럼 매도합니다. 그럼 또 한번 또 올라갑니다. 계속 이런 걸 반복하시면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예. 문자 살짝 보내주시면 이 타이밍에 저희가 충분하게 요 타이밍에 잡아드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기억나실 겁니다. 그쵸? 네, 김민아님 또 왔고요. 예, 아무튼 오늘도 한번 팩트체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뭐 다 아시겠지만 상승 충분히 나왔습니다. 그쵸? 둘, 셋. 예, 여기 보시면 보이십니까? 아, 잠시만요. 예, 이렇게 있네요. 이 부분이죠. 이 부분. 네, 이 부분입니다. 장중 13.96%. 장이 너무나 안 좋습니다. 하지만 특징적인 이슈가 있고 특징적인 뉴스가 있고 매집이 완료가 된 종목들은 반드시 한 번씩 튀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은 어떻게 했죠? 뉴스와 동시에 또 차익 실현 쫙 해주셨죠. 보통은 뉴스가 나오면 보통은 차익 매물이 많이 쏟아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전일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을 매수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때 매수하면 솔직히 말씀 좀 느립니다. 예, 아니 많이 느립니다.
그 전에 이 타이밍에 미리미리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려면은 선착순 100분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 또 요렇게 미리미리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66%면 1억 기준 6,600만 원입니다. 이건 뭐 대기업 부장 월급입니다. 적습니까? 이게 1,000만 원 기준 660만 원입니다. 여러분 두 달치 급여 뭐 다 모으셔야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급등 좀 받고 싶으십니까? 문자 보내주시고요. 계속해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주인공은 누굽니까? 바로 구독자 여러분들입니다. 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역시 4월 마지막 금요일날 뭐 뜨거운 금요일 보내실 수 있도록 제가 또 뜨거운 종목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상 기관전략부 안혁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